여러분, 혹시 영혼이 끌리는 듯한 마법 같은 시선에 압도당해 본 적 있으신가요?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은 단순한 고양이가 아닙니다. 바로 봉제인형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푸른 눈의 신비로운 존재, 랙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랙돌의 매력에 한번 빠진 집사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랙돌은 고양이가 아니라 영혼의 동반자다라고 말이죠. 대체 무엇이 이토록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 걸까요? 단순한 예쁜 외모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들에게는 인간의 심리를 깊숙이 파고드는 치명적인 매력 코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랙돌의 푸른 눈을 바라볼 때 왜 우리의 경계심은 무너지고 즉각적인 애착 반응이 일어나는지, 왜 이 고양이를 안아 올렸을 때 인형처럼 축 늘어지는 그 축 늘어짐이 우리에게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안정감과 힐링을 선사하는지, 그 심리학적 비밀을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은 아마 평생 랙돌의 진정한 매력에 대해 반쪽짜리 정보만 가지고 그들을 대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단순한 고양이 정보를 넘어선 랙돌에게 홀리는 순간의 심리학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랙돌 입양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결정적인 열쇠를, 이미 랙돌과 함께하는 분들에게는 그들의 존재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랙돌의 시각적 매력은 압도적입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을 담아낸 듯한 강렬한 푸른 눈은 그 어떤 고양이 품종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독보적인 특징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인간이 밝고 맑은 색상에 본능적으로 긍정적 반응을 보인다고 말합니다. 랙돌의 푸른 눈은 바로 그 맑음의 극치입니다. 게다가 그 푸른 눈 주변으로 짙은 포인트 컬러가 대비되면서 눈동자가 더욱 선명하고 크게 보이는 시각적 착시 효과를 일으킵니다. 이 효과는 마치 어린아이의 눈처럼 순수하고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베이비 스키마를 연상하게 하여 사람들은 이들을 보는 순간 즉각적인 애착과 보살핌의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통계적으로도 푸른 눈을 가진 동물에 대한 선호도가 일반적인 개체보다 높게 나타나는 연구 결과는 랙돌의 인기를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눈 색깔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랙돌은 성장하면서 포인트 컬러가 점차 짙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매력이 더해지는 시간의 마법까지 선사합니다. 처음 데려왔을 때의 옅은 색깔이 시간이 흐르면서 깊고 우아한 코트로 변해가는 과정 자체가 집사에게는 지속적인 발견의 기쁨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랙돌의 외모는 단순히 아름다운 것을 넘어 인간의 심리를 관통하는 정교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푸른 눈의 마법이 바로 랙돌 매력의 첫 번째 치명타입니다. 랙돌의 이름, 랙돌은 봉제인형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안아 올리면 마치 인형처럼 온몸에 힘을 빼고 축 늘어지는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고양이는 안기는 것을 싫어하고 몸이 굳어지거나 발버둥 치기 마련입니다. 고양이에게 안긴다는 것은 자신의 통제권을 상실하는, 즉 불안감을 유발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랙돌은 다릅니다. 이들은 집사의 품이 가장 안전한 공간임을 본능적으로 인지하고 스스로 긴장을 해제합니다. 이 축 늘어짐의 행위는 시청자들에게는 절대적 신뢰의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이 고양이가 나를 완전히 신뢰하고 있구나라는 무언의 메시지는 집사의 자존감을 높이고 깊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끊임없는 경쟁과 불안 속에 살아가는데 랙돌의 이 무조건적인 이완의 모습은 바라보는 이에게도 심리적 이완을 유도합니다. 마치 가장 편안하고 안전했던 유년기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것처럼 랙돌은 집사의 품에서 가장 솔직하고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며 정서적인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무저항의 안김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행복 호르몬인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한다고 분석합니다. 랙돌을 안는 행위 자체가 우리 뇌에게 안전하고 평화롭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단순히 귀여운 행동이 아니라 인간의 심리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놀라운 교감 방식인 것입니다. 고양이계의 강아지? 개냥이를 넘어선 그림자 고양이의 정체. 랙돌은 흔히 개냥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이들은 일반적인 개냥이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들은 그림자 고양이라고 불릴 만큼 집사가 가는 곳마다 졸졸 따라다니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관 앞에서 주인을 기다렸다가 반기며 주인이 앉으면 무릎 위로 올라오거나 옆에 찰싹 붙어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는 고양이의 독립적인 성향과는 거리가 먼 강아지의 행동 양식을 강하게 띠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특히 반려동물과의 깊은 유대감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일반적인 고양이에게는 기대하기 힘들었던 상호작용의 욕구를 랙돌은 충족시켜줍니다. 그들의 높은 사회성과 호기심은 낯선 환경이나 낯선 사람에게도 쉽게 적응하게 만들며 어린아이, 심지어 다른 반려견과도 잘 어울리는 경계심 없는 성격을 자랑합니다. 실제로 랙돌은 분리불안을 겪을 정도로 집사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곧 집사에게는 나의 존재가 이 아이에게 절대적이다라는 대체 불가능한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랙돌은 당신이 혼자가 아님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주는 영원히 당신만을 바라보는 충실한 동반자인 것입니다. 이들은 당신의 일상 속 모든 순간에 스며들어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감정적 지지대 역할을 수행합니다. 오늘 우리는 랙돌 고양이의 단순한 외모를 넘어선 푸른 눈의 마법, 봉제인형처럼 늘어지는 심리적 안정감, 그리고 그림자처럼 따르는 충실한 애정이라는 치명적인 매력 코드를 분석했습니다. 랙돌은 예쁜 고양이가 아니라 당신의 정서적 필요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영혼의 동반자입니다. 그들의 존재는 우리의 불안을 잠재우고 일상의 끊임없는 힐링과 행복을 선사합니다. 만약 당신의 삶에 진정한 교감과 무조건적인 사랑이 필요하다면 이 랙돌이야말로 당신이 찾던 마지막 퍼즐 조각일지 모릅니다. 랙돌을 입양하는 것은 단순히 동물을 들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의 새로운 행복의 기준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랙돌의 마법 같은 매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댓글로 당신의 랙돌 최애 매력 포인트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힐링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